도하연이 임세미가 등록한 날 저에게 공부도 품행도 좋지 않다고 했는데 임세미는 모의고사에서 칠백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학년 일 등이에요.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보여줄게. 문제풀이 위주로 훈련받은 죽어라 공부만 하는 학생의 실력을. 나는 산하성에서 가산점 없이도 육백오십 점 넘게 받은 천재라고.
반 학생이 이렇게 빨리 문제를 푸나? 음.
시험을 끝내고 처음으로 어지럽지도 않고 머리도 안 아프네. 경성 시험지를 위해서 소가에서 잘 버텨야겠어. 경성 호적을 얻어야지. 선생님 제출하겠습니다. 바로 이 경성 시험지야. 시원하다. 너희들 무슨 일이야?
칠백십구 점! 임세미, 너 칠백십구 점 받았어!
어, 예상 중이었는데 많이 놀랐어?
놀란 정도가 아니야. 완전 충격이지. 칠백십구 점이라고!
임유신, 전에는 내가 무례했어. 진심으로 사과할게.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헛소리로 들었어. 전혀 신경 안 썼어. 아, 아니, 아니. 내 말은 나는 그냥 말 그대로야.
넌 정말 유일한 신이야. 너 진급반 일 등보다 사십 점이나 높았어. 앞으로는 누가 감히 우리 보통반을 무시하겠어? 학년 일 등이 우리 반에 있는데 어쩌면 앞으로는 수능시험 수석이 우리 반에서 나올지도?
맞아.
맞아, 맞아.
그러게 공부의 신의 행운을 좀 나눠받고 싶어.
아, 내가 너무 잘 본 걸까?
나도, 나도 좀.
앞으로는 점수를 좀 조절해야 할까?
뭐 하는 거야?
아,
수업 종소리 안 들렸어? 모두 자기 자리로 돌아가. 주임 선생님, 어서 오세요.
음. 세미야, 학교 온 소감이 어때?
제 느낌은 좋지 않아요.
보통 반에서 적응하기 힘든가? 내가 진급반으로 옮겨줄까?
아, 괜찮아요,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진급반 학생들 사이가 너무 좋아서 제가 적응하기 힘들 거라고. 저는 보통반의 학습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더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이미 수업 시작했어요. 고삼은 시간이 금인 거 아시잖아요.
그래, 그럼 넌 수업이나 잘 들어.
아연아, 점수 나왔어.
좀 봐줘. 운동장에서 연습 중이야.
오백사십일 점. 수능 커트라인보다 삼 점 높네.
정말? 역시 그렇지? 이번 문제는 쉬웠어.
이번 학년 일 등이 누군지 알아? 새로 전학 온 임세미야. 칠백십구 점이래. 역시 산하성 출신이라 다르네.
뭐라고? 임세미? 걔가 칠백십구 점 받았어?
맞아.
걔가 이렇게 대단하다니. 부모님이 알게 되면 세미를 더 중요하게 여길 거야. 안 돼. 부모님이 걔의 진짜 성적을 알게 해선 안 돼. 언니, 내려와서 밥 먹자. 다들 언니 기다리고 있어.
아, 알았어. 가자, 내려가서 밥 먹자.
임세미, 너 좋아하는구나?
우와, 너 맡은 역할이 악독한 여자 조연이구나. 뒤에선 다른 모습. 아무도 없으니까 가면도 벗었네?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칠백십구 점. 너 정말 대단해.
음, 고마워. 이건 다 경성 시험지 덕분이야. 계속 노력할게.
잘난 척하지 마. 성적이 좋다고 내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아? 말해줄게. 부모님 마음엔 딸은 나 하나뿐이야. 큰오빠 작은오빠도 나만 예뻐해. 이 시골뜨기, 네 신분이나 제대로 알아둬.
무슨 신분? 물어볼게. 무슨 신분?
너, 넌 그냥 못된 여자일 뿐이야.
제발 분명히 알아둬. 우리 둘의 신분 누가 더 난처한지. 내가 오랫동안 헤어졌던 진짜 따님이야. 너는 기껏해야 유괴범의 딸일 뿐이야. 무슨 자격으로 나한테 소리치는 거야?
<laughs> 그게 어때서? 난 소가에서 십팔 년을 살았어. 부모님 마음에 딸은 나 하나뿐이야.
아, 그래 그래 그래. 네 말이 다 맞아. 알았어. 어차피 소가 사람들은 다들 미쳐있어. 너랑 잘 어울리더라.
이 천한 년. 역시 알고 있었어. 부모님과 오빠들이 날 사랑하는 게 질투나는 거지? 말해줄게. 소가는 앞으로 내 거야. 넌 끼어들 생각 마.
소가가 네 거라고? 그럼 물어볼게. 네가 소가의 주식 가지고 있니? 지금까지 소가 본사에 가본 적 있어? 네 명의로 된 부동산 있어? 한 번이라도 소가의 실권을 접해봤어?
나는...
권력은 다 남자들 손에 있어. 그들이 날 좋아하지 않으니 당연히 안 줄 거야. 근데 그들이 널 좋아한다면서 너는 아무것도 못 받았잖아. 소아연, 난 전혀 너와 다투고 싶지 않아. 그리고 그런 헛된 사랑은 아무것도 아니야. 오직 실질적인 권력만이 가장 탄탄한 버팀목이 돼. 충고하자면 공부나 열심히 해. 어.
잘난 척 좀 그만해. 네가 말한 것들 나한텐 없지. 그건 내가 이제 막 성인이 됐으니까 그런 거야.
음...
수능시험 끝나고 나면 부모님이 나한테 다 주실 거야.
음.
근데 넌 절대 가질 수 없을 거야.
아, 좋아, 좋아. 네 말이 다 맞아. 다 맞다고 알았지? 나 이제 내려가서 밥 먹을게. 더 얘기하고 싶으면 계속 얘기해도 돼. 만약 얘기하기 싫으면... 이 상황이, 이 분위기가, 이 스토리 배경이 왜 자꾸 바보 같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이야.
아연아, 세미야, 얘들아, 빨리 내려와서 밥 먹자. 네, 갈게요.
소아연, 내 말 좀 들어봐. 사람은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해. 네가 다치면 아픈 건 너뿐이야. 알겠어?
나는 당연히 바보같이 스스로를 해치지 않을 거야.
이해하면 됐어. 가자, 밥 먹자.
언니, 아무리 그래도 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잖아. 성적이 안 좋다고 나한테 화풀이하면 안 되지. 아연아, 무슨 일이야? 아연아.
임세미! 네가 감히 아연이를 괴롭혀 죽고 싶어!
정말 바보는 아니네. 바보는 나였어. 이 상황 좀 넘어갈 수 없을까? 제발 부탁이야.
어, 안 돼, 언니. 아하, 뭐 하려고? 아연아, 아연아, 무슨 일이야? 아연아.
아연아, 아연아!
아연아, 무슨 일이야? 엄마 놀라게 하지 마. 엄마, 다 제 잘못이에요. 언니 탓하지 마요. 언니 탓하지 말아요. 네?
그 애는 상처 하나 없어도 스스로 넘어진 거라고 믿으실 텐데.
아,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마 뇌진탕인 것 같아요.
아니, 이것도 믿는 거예요? 알았어요. 정말 믿는 것 같네요. 좋아요. 욕하기 시작하세요.
아연이 이미 뇌진탕인데 더 어쩌잔 거야?
이 짐승아! 내 동생이 너 때문에 참고 또 참았어. 이렇게까지 참았는데 너는 왜 그 애를 못 놔주는 거야?
세미야, 넌 정말 엄마 가슴을 아프게 한다.
임세미! 난 네가 그저 무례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악독한 마음씨일 줄은 몰랐다.
경성에 온 후로 이 세상은 마치 큰 구멍이 뚫린 것 같아. 삶이 점점 더 드라마틱해지고 자꾸 막장 소설처럼 느껴져. 아니, 막장 드라마지. 음, 이 세상의 주인공이 내가 아니란 걸 분명히 알아. 하지만 그게 어때서? 그건 그들의 대본이야. 내 인생 대본에서는 그들이야말로 조연이지.
임세미, 어서 네 동생한테 사과해.
비록 제가 사과하는 단어 철자를 알고 있지만 그래도 전 말하고 싶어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왜 사과해야 하는데요?
네가 동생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도 아직도 네 잘못이 아니라고?
우리가 다 눈이 멀었다고 생각하니?
아, 씨씨티비 확인하면 되잖아요. 그럼 제가 결백을 증명할 수 있잖아요.
넌 분명히 여기 씨씨티비가 없다는 걸 알고 있었지. 그래서 여기서 아연이를 밀어버린 거지?
망할 자본가들. 그렇게 돈이 많으면서 씨씨티비 몇 대도 설치할지도 모르네.
세미야, 네 기분이 아무리 안 좋아도 아연이는 네 동생이야. 그 애한테 화풀이하면 안 돼. 게다가 네가 시험을 못 본 것도 동생 잘못이 아니잖아.
임세미, 전에 네 동생은 너에게 과외를 못해줘서 미안해했어. 넌 정말 짐승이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 뭐라고 했어요? 제가 시험을 못 봤다고요? 경성에서는 시험 못 봤다는 거에 다른 뜻이 있나요? 저는 분명히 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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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연아, 조금만 버텨. 엄마가 병원에 데려갈게.
엄마, 제가 할게요.
두고 봐. 네가 아연이한테 준 모든 서러움 내가 백 배로 갚게 해줄 거야.
음, 믿기지 않아.
아, 드디어 이 소동이 끝났네. 어, 집사님, 아침은요?
죄송합니다, 아가씨. 하인들과 요리사가 모두 휴가를 갔습니다.
갑자기 휴가라니. 그럼 다른 사람들은 아침 안 먹나요?
나리와 부인께서 그리고 두 도련님께서 모두 병원에 아연 아가씨를 보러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날 굶겨 죽이겠다는 거네요?
<laughs> 둘째 도련님께서 교훈을 좀 주자고 하셨습니다.
아, 소가는 명문가 아니었어요? 어쩜 이렇게 구두쇠 같아요? 저 지금 고삼이라고. 아침을 안 먹으면 영양을 제대로 못 받잖아요.
음, 음,
영양을 제대로 못 받으면 학습 효율이 떨어지고, 그럼 학습 효율이 떨어지면 성적이 내려가고, 성적이 내려가면 저 하늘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음, 음,
알겠어요? 알아요? 알아요?
음, 음, 음,
아, 모르시겠네. 아, 됐어 됐어. 당신 잘못은 아니니까. 제가 뭐 좀 만들어 먹을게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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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에 도대체 사람이 살긴 했던 거야? 이 구두쇠 같은 명문가. 왜 아무것도 없는 거야? 먹을 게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정신적 양식으로 배를 채워야겠네. 어?
데려다 주는 사람 없어? 타.
<laughs> 너무 좋은 냄새네. 무슨 냄새지?
먹을래?
아, 어떻게 그럴 수가. 헉. 음, 정말 맛있다.
맛있으면 다 먹어. 근데 왜 이렇게 배고파 보여?
음, 소가 구두쇠들 아연이 다쳤다고 나한테 밥을 안 줘. 있잖아, 그 일은 정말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걔를 밀어서 떨어뜨린 게 아니라 걔가 스스로 넘어진 거라고. 그리고 아, 아 됐어. 말해도 난 이해 못할 거야.
그래, 내가 이해는 못해도 하지만 앞으로 아침은 내가 챙겨줄게. 저녁은 우리 집에서 먹어도 돼.
응. 저 사람이 고준서야. 고씨 가문의 후계자. 소아연이 좋아하는 사람. 소아연 아버지가 정략 결혼시키려는 사람. 일반적인 전개를 보면 그는 아마도 이 막장 세계의 남자 주인공일 거야. 그랑 얽히게 되면 확실히 골치 아플 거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수능시험 공부에 방해되면 안 되지. 너 혹시 나한테 다른 마음이 있는 거 아니지? 제발 나한테 다른 생각하지 마. 학생, 우리는 지금 고등학생이야. 공부가 우리의 주요 임무라고. 수능을 준비해야 한다고.
<laughs>
아, 그렇게 싱글벙글 웃지 마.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야. 조기 연애는 우리의 학업 성적을 크게 떨어뜨릴 거야. 청북대학교 아슬아슬하게 놓칠 수도 있다고. 아, 생각만 해도 무서워.
그런데 임학생, 나는 이미 청북대학 학생인데 말해봐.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할까?
아, 아, 너 고등학생이 아니었구나. 난 그게, 그게, 그게.
그냥 우리 엄마 아빠가 널 특별히 좋아하셔서 나보고 널 잘 챙기라고 하신 줄 알았어.
<laughs> 아, 그런 거였구나. 고마워요, 엄마 아빠. 아, 너네 부모님한테 감사한다는 거지.
응? 그럼 방금 넌 내가 널 좋아한다고 생각했어?
아니, 아니, 절대 아니야. 나는 부강, 민주, 문명, 조화, 자유평등, 공정, 법치, 애국, 근면, 성실. 아, 나 방금 만두를 너무 많이 먹어서 좀 어지러웠어. 어지러웠어, 그래. 아, 맙소사. 내가 오늘 어떻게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했지? 소씨 가족들 때문에 소설 증후군에 감염된 것 같아. 아, 너무 타락했어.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해. 열심히 공부해야 돼.
어, 고사장, 고사장. 어서 오게. 어서 앉아. 어, 앉아.
준서 오빠. 자리가 내 옆이야.
어, 저는 저쪽 음식이 더 좋아서.
어?
음. 오늘은 우리 소중한 딸 아연이가 수능 커트라인을 넘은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지.
음.
<laughs> 자, 아연아, 마지막 중요한 시점에 더 열심히 해야 해.
응, 알겠어요, 아빠.
<laughs> 세미야, 네가 성적이 안 좋아도 실망하지 마. 앞으로 네 동생한테 잘 배워야 해.
마지막 물리 문제 발생한 열량 축값이 어떻게 삼십칠이지? 정답 해설이 잘못된 건가?
우리 아연이가 청북대학에 합격하면 준서한테 잘 부탁해야겠어.
못 도와드릴 것 같습니다. 일단 그녀가 합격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설령 합격한다 해도 그녀랑 나랑 같은 단과대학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챙겨주냐고요.
<laughs> 왜 갈수록 더 답답한 남자가 되는 거야. 자, <laughs> 건배 건배. 자, <clears throat> 준서야, 너한테 뭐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아연이 요즘 정말 의젓해졌어. 네 학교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격려만 해주면 돼.
청북대학은 일정이 빡빡하다는 거 알지? 준서도 많이 바쁠 거야. 아연이가 뭐 필요한 게 있으면 우리한테 말하면 돼.
맞아, 그래. 아이들 이름 말이야. 우리가 간섭하지 말자고.
<laughs> 좋아, 그럼 우리 식사 시작하자. <laughs>
이게 가난한 사람이 쓴 부자 소설인가? 좋은 대학 가려면 스스로 시험 봐야 하고, 건물 기부도 안 되고 유학도 안 되고, 학교 정보를 알고 싶으면 꼭 옆집 도련님한테 물어봐야 한다고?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절대 일부러 그런 거야. 어떻게 감히 준서 오빠 앞에서 날 비웃어?
임세미! 우리 아연이 울 뻔했는데 너는 웃고 있어?
예의가 없네. 시험도 못 보고 마음씨도 고약하고 우리 아연이를 비웃을 자격이 너한테 있니?
저는 전 그녀를 비웃은 적 없어요.
너 분명히 그랬어. 너 정말 우리 아연이가 잘 되는 걸 못 참는구나.
임세미, 네 여동생한테 사과해.
세미야, 아연이한테 사과해. 앞으로는 정도를 걷도록 해. 아연이가 널 이끌 테니 공부 열심히 하렴.
그녀가 저를 이끌어서 공부한다고요? 그럼 제 공부는 망한 거네요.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해. 너 자신이 얼마나 잘할 수 있는데.
소 아저씨, 제가 알기로는 세미 성적이 아주 좋은데요?
준서야, 성적이 좋다니. 넌 그 애한테 속은 거 아니야?
저기 소 아저씨, 세미가 몇 점 받았는지 아세요?
아, 어...
얼마나 받겠어. 기껏해야 삼사백 점 정도겠지. 시골 구석에서 온 애가 얼마나 잘 배웠겠어? <laughs>
하, 이런, 날 무시해도 좋지만 우리 산하성까지 무시하면 안 돼. 우리는 시골 구석이 아니야. 명문대가 없을 뿐이지.
뭐 하는 거야?
저... 어, 다리가 저려서요. 경솔했어. 충동적이었어. 쫄았어. 산하성 미안해. 내 고향.
세미야, 그럼 말해봐. 도대체 몇 점 받았는지.
음. 정말 들을래요? 사실 나 칠...
응? 어. 아연이 학교 주임 선생님 전화 왔어요. <laughs> 아연이는 정말 우수해.
사실 난 저...
매번 선생님이 직접 전화하시잖아.
여보세요? 제 말 들리세요?
지금 식사 중인데 차라리 나가서 받을래?
아이고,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고씨네는 몇 년 된 이웃인데 뭐가 그렇게 듣기 싫은데. 그렇지, 고사장?
맞아, 맞아.
여보세요? 제 말 들리세요?
소 아저씨 정말 대단하시네요.
<laughs> 오늘은 마침 아연이 축하 연회 자리야. 우리 그럼 스피커폰으로 같이 들을까? <laughs> 저기요, 주임 선생님. 저기 주임 선생님.
여보세요, 소 선생님이시죠? 계속 부인께 전화가 연결이 안 돼서요. 어쩔 수 없이 선생님께 전화드렸습니다. 소아연 학생의 이번 모의고사 성적이 오백사십일 점입니다. 수능 커트라인보다 삼 점 높네요.
<laughs>
음.
아이고 선생님, 좋은 소식이네요. <laughs> 선생님 목소리 듣고 아연이가 시험을 망쳤나 했어요.
좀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소아연 학생이 저에게 임세미 학생이 당신 댁에 머물고 있는 먼 친척이라고 했는데 사실인가요? 제가 임세미 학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세미가 또 문제를 일으킨 건 아니겠지. 이주임 선생님이 세무국 국장의 조카인데 내가 건드릴 상대는 아니야. <laughs> 맞아요. 그게 시골에서 데려온 아이라 품행에 좀 문제가 있죠. 저기 선생님, 만약 그 아이가 뭔가 안 좋은 일을 했다면 저에게 말씀하세요. 제가 잘 가르치겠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임세미와 가까운 사이가 아닌가요? 아이고, 그냥 먼 친척일 뿐이에요. 그 애는요, 우리 소가에서 키운 아이가 아니에요.
소가 사람들이 남 앞에서 이렇게 그녀를 험담하는데 그녀는 전혀 신경 쓰지 않나? 임세미 학생의 실제 상황을 여러분은 모르시나요? 소아연이 임세미가 등록한 날 저에게 공부도 품행도 좋지 않다고 했는데 임세미는 모의고사에서 칠백십구 점을 받았습니다. 학년 일 등이에요.